캔도 했고 희연이 엉덩이 만지고 쳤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그럼 희연 씨 데리고 와봐요. 제가 물어보게.
아니 저기 벤틀리 씨 어땠습니까?
어? 어 뭐라대 이 새끼야. 만지질 않았는데.
아니 육각씨 이거 빵댕이 만진 거 만지고 때문에 시작된 거야 이게?
아니 빵댕이를 만지고 희연이가 신고한다니까 쏴 죽였다니까.
아니 제가 쏴 죽인 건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빵댕이 Bodycam 제출하세요.
그럼 빵에 들어가.
Bodycam.
아니 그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그럼 오희연 씨 혹시 오시면 제가 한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건지.
오희연 씨 엉덩이가 여기 다 보일 정도입니까?
가자고 뭐 어떡하자고.
사장님 글쎄요.
너무 싼데.
사장님 어디세요?
사장님이 당신네들 꺼지라는데요?
미쳤나 이 람이. 야 육가파 대장 왔다고 내려오라 해.
네.
어디 있어요, 틀리 씨?
아니, 그러니까 돈은
저희 집에 빨리 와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뭔 일인데 육가파가 도와줄게.
아까 벤틀리가 희연이 엉덩이 만지는 거 아니야?
일단 불러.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이거.
그러면 확실해? 희연이 엉덩이 만지고 뗀 거 확실해 벤틀리가?
아, 새끼야 나 시청에서 완전 날 희롱했다니까.
아주 변태 같은 새끼네.
새끼가
열이 받네 우리 희연이를. 이 씨발이 안 그래도 이거는 육각펀치 날려야겠구만. 성희롱은 아. 최고의 범죄야. 최악의 범죄. 이 씨발람 대가리는 그냥 맞아.
벤틀리 시청으로 온대. 야 벤틀리 시청으로 온대.
야, 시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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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
이 씨발람들 희연이를 성희롱해. 벤틀리 씨발람
이 새끼가.
아니 동필 씨 왔네.
전화해봐 동필아 어디래?
아니 허술한 새끼들아.
몰라.
야 내가 해줄게. 야, 그림을 못 짜네.
야, 이거 뭔 줄 알아? 유가가? 야 너네 이런 총 없지?
야 총자랑 그만해 이 씨발라마. 희연이 지금 이 새끼는 지금 뭐 총자랑하라 했나?
아니 없어. 아는 사람이 없다고.
야 안에 쬐다고 이 새끼들.
아이 허술한 새끼들. 너네는 작업실 그릇이 안 돼. 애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허술하냐? 어? 어 엔씨.
어어 육강아 지금 나만 갈게. 나 은행 복귀 중.
은행으로 와 그러면.
알겠어. 가서 데이트하자. 나 의첸했다.
은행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얼마나 걸려? 오래 뭐 좀 걸려?
아니 아니야 금방 가 금방 가.
예 연예인 오니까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냄새가 나. 또 뭐 데려올 것 같아. 연예, 너네 숨어있어.
알았어, 알았어.
야 다 숨으라 해. 야 밖에 싸움 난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야 우동사리 밖에 문 열고 한번 체크해봐. 어떻게 된 건지 상황. 야야야야 문 열지 마. 이 씨. 어, 야.
어쭈.
야.
안에 육각이 안에 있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은행 안에.
아니야 야야 온다. 야 씨발들 막아. 들어와 이 씨발아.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아.
지금 들어와.
씨발아 대가. 야야야야 야 들어왔다. 야야 들어왔다. 얘들아 치박아. 야 씨. 야 이 새끼 왜 뭐야? 야 이 씨발들아. 아이 미쳤나 이 새끼들. 야 이 새끼들 뭐야? 야 이 나는 죄 없어.
야 여기 왜 왔어? 여기 왜 왔어 이 X밥 새끼야. 우리 무력 봤지 이 X밥 새끼야.
무력 같은 어? 소리 하지 말고 나 혼자잖아 이 새끼야. 난 중계하러 왔어. 야 네 시에 데이트해야 되니까 준비하라고 나 이 말하러 왔어. 나는 죄 없고 애들이 저기 디피랑 건캔두랑 연합을 했어. 너네 친다고 희연이 뭐 빵댕이 만졌다고?
어 그래 다 오라 그래. 어?
와 근데 애들 진짜 인원수가 이렇게 많은데 이게 첫 뚫리네. 와, 나
여기 여기 여기요. 야 그만아.
육각이 육 육각이 참교육 좀 해라 여기.
새끼.
아이 씨발 써지 마 이 씨발아. 나 죽어 이 씨발라마. 야 야 이 씨발아.
대가리 새끼야.
넌 보이면 이제 뒤진다 이 씨발아. 육각파 출동시킨다 이 새끼들아. 야 이게 뚫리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진짜 이거 한심한 새끼들이네요. 사진 두 장에 또 얼마나 드셨어요 형님 혹시?
메론소다도 하나 드셨어요. 제 침이 들어간.
그 형님 오늘 솔직히 이 시간에 하면 또 할증이 붙어가지고 이만 원만 가볍게 좀.
어, 야, 야, 얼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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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애들.
오빠 왜 그래?
아 시세가 만.
여기다 그 경찰들한테 여기 잘 다시 오지 말라 그래.
야 형님 형님 아, 또 왜 그래? 또 왜 그래 우리 사이. 그럼 형님 우리 또 정이 있으니까 그냥 형님이 그거 알아서 주세요.
아 알겠어.
형님.
맛있게 먹었어.
예.
어.
형님 죄송한데 제가 썰 푸는데 이천 원 받았는데 이거는 다 헤쳐먹고 이거는
내가 아까 오천 원 선물로 줬잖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적자라. 일단은 뭐 형님 바쁘신 것 같으니까 얘들아 놀고 있어. 자유시간 가지고 있어.
어 들어갈게 얘들아.
어, 내가 내가 처리할게. 저 늙은 새끼 저기 있네 이 씨발들. 여기입니다 형님. 우리 형님 떴다 이 씨발들아. 야 씨발이 형님 있는데 이 씨발. 야야야 이 씨발람이. 아 씨발이. 야이 씨발 저 아, 아, 아 형님 대응 안 합니까 형님? 바로 제가 죽었습니다 형님. 형님 이제 킬 너무 싫어.
그래 네가 왜 선빵을 쳤잖아 임마.
아니 형님 근데 한 대 때렸는데 이렇게 프락치 인디언 밥 하는 건 아니.
개 이거 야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
아니 나 형님
빵댕이나 맞아라 이 개. 어? 내 빵댕이나 맞아 이 새끼야. 어?
무선 잘 들어. 지금 네 시에 여기서 이 대이 미팅 있거든? 그거 끝나고 내가 벤틀리랑 미팅할 거야. 끝나면은 얘들아 이 새끼 잡아가지고 족친다. 왜냐면 방금 은행을 갔다 왔는데 벤틀리가 날 죽였어 이 새끼가. 근데 이 대이 미팅 있거든 지금 네 시에 우리 아지트에서 이 새끼 잡아가지고 고문하고 죽인다 이 쓰레기 새끼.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야 설아.
자, 아무튼 이제 저희 이제 최종 선택.
너네 애들 데리고 좀 저희 맥 저 저 소개팅 애들이랑 저 데리고 빠져. 저 새끼 당국에. 야 그리고 야 잠깐만 여자애들 다 빼야 돼. 너네랑 너 빼고 그럼 다 보내야 돼. 쟤네 경찰들이라.
야 노래 좋다.
야 가슴에 털 너무 많이 났다 효과가.
나 이혁재야. 야 너 누가 마음에 드냐?
나는 일 번.
아 나은이. 아, 일단은 그러면은 나도 일 번인 괜찮은데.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건 남자 이건 남자의 자존심이잖아.
육각-
나은이가 선택한 사람이 천 원 주기로 하자.
음.
어떤데?
어 나도 그 핵핵처럼 저기 그게 있어가지고. 음.
어.
이 씨발람아 아까 날 죽여. 이 씨발람이 뒤질라고 여기 어디라고. 너 내가 내가 조용히 살라 했지. 이 새끼야 예전에 육각파가 아니야 육각이가. 이 씨발람아 뒤질라고.
야, 야, 기념샷 찍어줘라.
야 초록 초록 대가리.
야, 빵꾸나 먹어라 이 씨발아. 뽕이다 뽕이다 이 씨발람아.
야, 벤틀리 잡아뜨리고 한 것.
아! 야, 이 새끼야. 조용히 살아, 이 종무레기 새끼야.
야, 육가가 너 조심해. 너희 너희 근데 나 진짜 궁금하고 있는데 너희 총 몇 자루 있냐?
총 뒤지게 많아, 이 씨발라마. 들어와, 이 새끼야.
너는 이거 내가 조만간 여기 쓸러 온다. 너희가 여기 아지트냐? 어?
에라, 이 씨발라마 이게.
이 새끼야!
아유, 짜증나, 찌마 새끼야! 짜증나, 짜증나 새끼야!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이 씨발라마.
육각형님 그럼 이제 블랙핑크 보이면 다 쏩니다 그냥 이제.
어, 뭐야, 블랙핑크 이제 오면은 다 썰어라, 이 쓰레기 새끼들. 얘들아, 연장 챙겨. 우리가 선빵 더 치게, 이 씨발람들. 우리가 기다린 게 아니라 우린 더 한 발자국 더 나가. 여기서 one step 더 밟아. 응?
아니 야, 유가가 씨 우리 추 우리 좆됐어.
왜 왜 왜 왜?
그거 우리가 판깐 줄 알고 씨 우리가 납치한 줄 알고 지금 틀리 형 존나 화났다고.
야, 이 씨발라마. 나 육각파 김육각이야. 걔가 화나든 말든 뭔 상관이고. 야, 우리 아. 지금 이엠에스에 모여가지고 우리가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한 방 더 치기로 했거든? 그 새끼들 아직도 은행인데?
뭐?
우리는 육각파는 한 번 물면은 끝까지 물어. 어차피 우리 한 배 탄 이상 같이 치러 갈래 말래. 어차피 이미 이름 벌어졌어. 여기서 빠꾸 못해.
일단 이건 나 혼자 생각할 판단할 일이 아니야.
야, 너가 대장이면 너가 오라고 하면 오고 죽으라면 죽고 살라고 하면 사는 게 조직이야, 인지가.
김육각이 X라마 내가 말했지. 난 틀리 형아랑도 우호적인 관계라고. 이
아이 X라마 나야 틀리야.
틀리 형아 앞에서 틀리고 네 앞에서 너지. 야.
야! 양다리 걸치지 마. 나 없을 때부터 이렇게 올라왔다. 우리 육각파 이렇게 세우, 세우면서 너한테 계속 이거 할 때마다 에이스 역할로 나 너 진짜 도와주고 나도 계속 너네한테 우호적인 관계하고 나 무조건 누가 제일 친해 하면은 김인집부터 말한 사람이야. 이 김육각이.
어, 너네 어디로 간다고? 이엠에스?
어, 이엠에스로 애들 와가지고 털자 저 새끼들.
알았어, 일단 끊어봐.
오케이. 야, 칠공공공 은행으로 와서 저 블랙핑크 보이면 다 썬다. 야, 혁규야, 이 라마 우리 육각파 확실하다. 어?
육각파 믿고 간다. 미안하다.
가자. 야, 꽉 잡아.
우리 블랙핑크 아지트에 있을 확률 높습니다. 부자 언니 갑자기 통화가 안 됩니다.
야, 우리 그 아지트로 복귀해봐.
우리 아지트 총소리, 우리 아지트 총소리.
야, 우리 아지트로 복귀한다. 우리 아지트.
어, 육각이.
국사장 지금 비상이요. 우리 아지트에서 지금 블랙핑크랑 우리 육각파랑 싸움이 났는데 지금 우리가 쪽수가 좀 밀려. 그래가지고 국사장 도움이 필요하네.
아, 야, 지금 바로 추격할게. 바로 추격할게.
어, 우리 아지트 거기 야, 오른쪽 야자수요.
어.
오른쪽 야자수 지금 지금 와줘야 돼.
오케이.
이거 조개너트도 같이 합니다.
저기 조개너트랑 손잡았어? 어, 우리 꼭지네랑 연합했거든? 꼭지네? 꼭지네는 죽이지 마라. 그때 아까 그 주황머리가 걔네. 씨들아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죽였어야. 이 씨들아 다 죽였어 이 씨들아. 육각파 대가리야 내가 이 씨들아. 씨들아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가 이 잔바리 새끼들아. 형 떴으니까 이 씨들아. 야, 애들아 어떻게 돼 있어?
저희 상황 끝난 것 같은데요. 상황 종료인 것 같습니다.
조기너트랑 블랙핑크가 연합이에요.
가자.
일단은 블랙핑크 위치를 몰라갖고 거기가 은행이 아직도 의제, 은행 한번 가보자.
여기 여기 저기 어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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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은행 앞에 조기너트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 뭐야 이거? 야, 여기 있다.
야, 이 새끼 여기 있어.
아이 씨람이.
야, 됐어 됐어.
아나 이 씨람.
나대지 말자. 오케이 내리고 살자.
또 까불어라. 또 대가리 터진다 이 새끼야. 너 거기 딱 있어. 여기 딱 있어라 이 씨람아. 뒤졌다.
그렇지.
이 씨람아 육각팔에 건드려. 너 누구야? 씨람들아 똑같이 못하네. 뒤질라고 이 새끼들이요?
아, 저기 육각씨.
아, 싸우고 있거든. 예.
이 전쟁 좀 멈춰봐요.
지금 멈출 수가 없습니다. 다 빠지세요 의사 양반들. 이 도시는 우리가 지킬 테니까 이 씨람들.
자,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해산 해산 해산. 쓰레기 같은 놈들.
고생했어.
아이고 고마워 국사장 또 이렇게 바로 한 걸음에 달려가지고 언제든 부르라고 우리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사건 터지면 또 부를게.
어 국사장 고맙고 또 보자고.
어.
아이 네 형님.
야, 육각이 서로 와줘야겠어.
무, 무슨 일이시죠 지금? 오므라이스 말고 있습니다.
아니 너네 총격전 했잖아 그치?
저희요?
유급파가 잡혀있어 지금.
저는 안 했는데 형님.
너네 단체로 안 했는데 너네 그 인원들 중에 몇 명이 있어.
네. 그거 제가 잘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니야 지금 대표들 와 있어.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들 또 사고 치고 다녔구만. 야이 씨발람들아 범죄자 새끼들아 씨발람들아 다 빵으로 보내버려 이 씨발람들 그냥. 아 예 예 아 예 아, 예, 형님 오므라이스 말고 있었습니다 형님.
이 새끼는 할줄 아는 게 슈발놈들밖에 없어 저 새끼.
야이 씨발람아 무슨 일이십니까 형님?
야 육가가 씨, 뭐 블라인드 소개팅 하니 거기 뒤에 가서 왜 앉아 있는 거야?
여 앞에 앉으라고 임마 여기. 야야 가라고 입냄새 나니까.
네 머리 냄새가 더 나 이 씨발람아 머리 빨고 와.
지금 자 부원장님 저한테 그 신고를 했어요. 하다못해 어 이거 이엠에스들이 지금 파업이다.
네.
아유
아이고야.
네, 지금 다들 이렇게 이 대표분들 좀 불렀습니다. 그 거에 연루된 대표분들만.
음. 아니 뭐 뭐 제가 예 뭐 뭐 희연이 엉덩이를 만졌다는데 이건 개소리고 <laughs> 내가 희연이 엉덩이를 왜 만지냐고 도대체.
건캔도 했고 치현이 엉덩이 만지고 쳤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그럼 희연 씨 데리고 와봐요. 제가 물어보게.
아니 저기 벤틀리 씨 어땠습니까?
어?
어 뭐라대 이 새끼야. 만지질 않았는데 우리가 원신인데 우리보다 더한 새끼가 있으면 저 새끼 말도 안 통합니다 저거. 뭐 암나면은 밖에 안 하고 저 새끼 저거. 어?
야이 씨발람아.
아, 저 새끼 만나면 밖에 안 한다니까.
야이 씨발람아.
저 새끼는 원신이야 그냥 곤충이야 곤충.
야이 씨발람아.
제가 희연이 빵댕이를 만지고 제가 뭐 기분이 좋아하거나 그러면 제가 뭐 인정을 하겠습니다. 수갑 차겠습니다. 지금 만진 적도 없는데 계속 그러니까.
네. 틀리 씨랑 그 적대적인 관계에 한번 나와보세요.
아이고야 피해자가 이렇게 많네.
자, 몇 대 몇이야?
저게 희연이 빵댕이 만졌다고 저지랄하는 게.
아니 육각씨 이거 빵댕이 만진 거 만진 거 때문에 시작된 거야 이게?
아니 빵댕이를 만지고 희연이가 신고한다니까 쏴 죽였다니까.
아니 제가 쏴 죽인 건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빵댕이 bodycam 제출하세요 bodycam.
그럼 빵에 들어가.
아니 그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그럼 오희연 씨 혹시 오시면 제가 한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건지.
오이현 씨 엉덩이가 여기 다 보일 정도입니까?
네, 오케이, 저런 사람이 와서 대충 알겠고 저희가 이제 그 불러드린 거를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경찰들은 일을 하는 건 계속 하는 건데 이엠에스 분들은 일을 해야 됩니다.
네.
조직끼리 이런 싸움이 나면 이엠에스를 아예 안 부르기. 죽어도. 그리고 상황 다 끝나면 한 번에 하고 끝내기.
예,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경관님들. 이 쓰레기들을 처리하고 또 청소하느라 너무 항상 고생이 많으십니다.
가게 내일은 또 썰부터를 부탁해.
예, 알겠습니다.
야, 이게 뭐?
예, 예, 웬일로 들어왔어?
있어요, 형님. 어떤 거예요, 형님?
어, 깜빡이었어.
웬일로 들어왔냐, 이 빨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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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안 되네.
뭘 말씀하시는 거죠? 아, 형님 뭐야?
어, 여기 맞아.
야, 이 씨발아.
한 방이네.
내 내가 죽여줄게. 내가 너 죽여줄게.
빨람 배신은 지금뿐이야, 이 개새끼야. 강냉이 깡물어라 나간다 어건니. 이 빨람.
이거 뭔 소리야?